안녕하세요. 여기는 iMyFone 한국어 채널입니다. 요즘은 사실 손으로, 펜으로 글을 쓰기보다는 기록해야 될 것이 있다면 핸드폰으로 사진을 찍어두는 일이 많죠? 이럴 때 이미지를 텍스트로 쉽게 변환해 문서 파일로 저장할 수 있다면 그것만큼 유용한 것도 없겠죠? 그리고 PDF 파일에 있는 글은 복사가 안 되는 것도 고민이죠. 그래서 오늘 이미지 PDF 텍스트로 추출 프로그램을 소개하겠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바로 VoxBox입니다. 먼저 아래 링크를 클릭하여 VoxBox 제품 페이지로 이동하여 무료 다운로드를 클릭합니다. 설치가 완료되면 프로그램을 열고 왼쪽 이미지 음성 변환 선택합니다. 이미지 파일을 업로드한 후 변환을 클릭하면 문자로 변환됩니다. 그리고 문자도 음성으로 변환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PDF를 텍스트로 변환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 왼쪽 PDF 음성 변환 선택합니다. PDF 파일을 업로드한 후 변환을 클릭하면 문자로 변환됩니다. 마찬가지로 문자도 음성으로 변환될 수 있습니다. 또한 46개 이상의 언어를 지원합니다. VoxBox는 텍스트를 음성으로 변환, 이미지를 음성으로 변환, PDF를 음성으로 변환 기능 외에 다른 기능도 갖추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음성을 텍스트 변환, 음성 변조, 음성 복제, 음성 녹음, 음성 형식 변환, 음성 편집 기능도 갖추고 있습니다. 참고로 녹음 파일 텍스트 변환하고 싶으시면 오른쪽 상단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시면 자세히 소개된 영상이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이미지 PDF 텍스트로 추출 프로그램에 대한 다 소개하였습니다. 관심 있으시면 아래 링크를 눌러서 다운받아 보세요. 모르는 부분이 있으면 댓글을 남겨주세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많이 구독해주세요. 다음에 봐요.